안녕하세요. mijukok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현금화 영상에 이어서 콕 지갑에서 코코인을 쿠코인으로 내보낸 후 가장 저렴한 수수료로 현금화 해보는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먼저 콕플레이 지갑에서 쿠코인으로 내보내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따라하시기 전에 콕 지갑과 쿠코인을 미리 열어두시면 좋겠습니다. 콕 지갑에서 콕을 선택 후 보내기를 클릭합니다. 출금 주소를 입력해야 하니 쿠코인으로 가서 자산에서 입금을 클릭합니다. 입금에서 콕을 검색해서 주소를 복사합니다. 주소가 복사되었고요. 다시 콕 지갑으로 돌아갑니다. 출금 주소 입력에 복사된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수량에서는 저는 100콕만 그냥 보내볼게요. 역시 정률 방식을 선택을 했고요. 보온으로 인증해 주시고 인증 완료 후 거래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야겠죠. 다음으로 진행합니다. 확인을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우선 순서를 좀 미리 알고 가시면 좋겠네요. 콕 지갑, 쿠코인 기본 계정, 쿠코인 거래 계정, 콕을 USDT로 매도, USDT로 알트코인 매수, 코인베이스로 알트코인 전송, 알트코인을 USD로 매도, USD를 은행으로 이체, 이렇게 진행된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수수료를 내고 출금하시는 일은 없을 테니 꼭 배워두세요. 참 출금을 배워서 따라하실 때는 항상 소액으로 먼저 출금 진행해 보신 후 나머지 금액도 자신 있게 출금 진행해 보시는 것이 좋답니다. 자, 이제 쿠코인으로 도착한 콕을 기본 계정에서 거래 계정으로 옮긴 후 기본 화폐를 할 수 있는 테더로 바꿔야 해요. 기본 계정에 있는 콕을 클릭을 해서 아래에 있는 이동을 클릭해 주세요. 기본 계정에서 거래 계정으로 이동하는 과정이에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제 거래 계정에 가보시면 지금 기본 계정에서 이동되어 있는 콕이 보이네요. 자, 이제 콕코인을 USDT로 바꿔야 하는데요. 테더로 바꾼다고 하는 말은 콕을 USDT로 매도를 하셔야 돼요.
마켓으로 가셔서 콕을 검색합니다. 네, 콕 USDT가 보이고요. 보유하고 있는 콕을 USDT로 매도를 해야 하겠죠. 와, 얼마 전에 1불 20 얼마였는데 언제 또 이렇게 콕이 올랐을까요? 네, 기분 좋습니다. 자, 매도를 누를게요. 저는 지금 영상 제작용이라 그냥 시장가로 바로 다 매도할게요. 큰 금액도 아니고요. 매도에서 100%를 선택한 후 바로 매도 버튼을 눌렀습니다. 거래 코드 입력해 주시고요. 자산에 가서 보니 매도된 USDT가 보입니다. 자, 이제는 USDT로 수수료가 저렴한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하는데요. 무조건 수수료가 저렴하다고 해서 덜컥 매수하시면 안 돼요. 내가 출금하려고 하는 법정화폐를 지원하는 거래소에 있는 알트코인이라야 되겠죠. 저 스텔라 루멘 XLM을 선택하였습니다. 리플도 수수료는 저렴하지만 코인베이스에서 매매가 안 되기 때문에 XLM으로 선택한 것이고요. 혹시 한국에 있는 업비트 계정이나 다른 계정을 쓰시는 분들은 리플을 지원하신다면 리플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USDT로 XLM을 매수해 보도록 할게요. 매매는 항상 마켓이나 거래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마켓을 클릭할게요. 제가 매수하고 싶은 스텔라 루멘 XLM을 입력해 볼게요. 네, 우리는 현재 USDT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XLM이 비트코인 마켓에도 있고 이더리움 마켓에도 있지만 저는 USDT를 선택을 해야겠죠. 선택합니다. 매수 버튼을 누르고요. 저는 역시 시장가로 해서 100% 전액 스텔라 루멘으로 매수해 보도록 할게요. 매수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자산에 가서 XLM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이 XLM을 출금을 시켜야 되겠죠. XLM을 클릭합니다. 이제 거래가 완료된 XLM은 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다시 기본 계정으로 이동을 시켜 주셔야 돼요. XLM을 클릭해서 아래 보이는 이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거래 계정에서 기본 계정으로 옮겨야 출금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주문 가능한 모든 수량을 선택하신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제 기본 계정에서 들어와 있는 XLM을 확인을 했고요. 여기서는 출금을 진행을 해야겠죠. XLM을 클릭해 주세요. 아래 보시는 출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전액을 다 내보내셔도 되고요. 수량만 일부만 내보내셔도 되는데, 자, 지갑 주소를 클릭을 해야겠죠. 코인베이스로 가서 XLM의 지갑 주소를 복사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로 이동을 하셔서 deposit을 클릭해 주세요. XLM을 클릭합니다. Crypto address를 클릭해 주세요. 자, 이 주소로는 Stellar Lumen만 전송하십시오. 다른 가상화폐 송금은 영구적인 손실로 이어집니다. I understand를 클릭해서 주소를 복사해 볼게요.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거래했던 USDT나 비트코인이나 그런 코인들에는 메모나 태그가 필요가 없었는데요. 이 알트코인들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갑 주소와 메모가 모두 필요합니다. 다음 화면에서 잘 따라해 주세요. 여기 보시면 wallet address, 지갑 주소가 보이는데 먼저 복사를 할게요. 복사한 주소를 가지고 쿠코인으로 이동해 주세요. 지갑 주소 붙여넣기. 자, 다음에 메모란이 보이는데요. 이 메모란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메모인데요. 태그라고 보이시죠? 이 태그를 메모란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복사할게요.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자, 최소 수량 지금 10XLM을 보낼 수 있고요. 설명은 입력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와, 수수료가 0.01XLM이라면 그냥 무료 아닌가요? 현재 오늘 기준으로 XLM이 40센트 정도. 그러면은 무료라는 셈이네요. 와, 자, 진행을 해볼게요. 주소 들어갔고요. 기본 계정에 있는 거 확인했고요. 여기에서 저희들이 done을 눌러서 넘어가야 되는데, 수량을 입력을 해야겠네요. 저는 수량을 50 XLM만 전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를게요.
확인, 거래 코드 아시죠? 자, 저는 모바일 인증이 아닌 이메일 인증으로 해두었기 때문에 이메일 인증 코드를 입력을 해야 해요. 자, 이메일 인증 코드를 보내기를 누를게요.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구글 OTP 코드 입력해야죠. 여기에서 쿠코인, 네, 쿠코인을 복사하고요. 돌아가서 인증 코드를 입력할게요. 단, 확인. 자, 두둥, 얼마나 걸릴까요? 현재 영상을 제작하면서 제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수수료는 거의 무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제 포트폴리오를 가서 입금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텔라 포트폴리오에서 네, 이다 스텔라 여기 있네요. 아직은 전송이 완료되지 않았는데요. 쿠코인에 가서 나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코인베이스로 와서 와, 1분도 걸리지 않아서 XLM이 전송이 완료가 되었네요. 자, 이제 이렇게 전송되어진 XLM을 US 달러로 매도를 해야겠죠. 마켓으로 갑니다. 보유하고 있는 네, XLM을 USD로 매도해야 되기 때문에 XLM USD를 클릭하고요. 셀을 클릭해야겠죠. 저는 여기서 또 그냥 시장가로 매도할게요. 시장가로 저는 50, 네, 뭐 14불 99 <laughs> 정도를 매도를 할 거고요. fee는 0.07, Preview order, Sell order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완료된 스텔라 루멘을 은행으로 이체를 해야겠죠. 포트폴리오로 가서 USD를 클릭합니다. 포트폴리오로 가서 withdraw를 클릭합니다. USD를 클릭하고요. Bank account를 선택합니다.
제가 여기에 걸려있는 bank로 내보낼 거고요. Amount는 그냥 전액 15불을 내보내 보도록 할게요. 3일에서 5일 정도 걸린다는 메시지를 보셨고요. Withdraw를 클릭할게요. 역시 구글 인증 코드를 입력을 해야겠죠. 코인베이스, 네, 복사를 했고요. 코인베이스로 돌아가서 코드를 입력한 후 confirm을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유하고 있던 쿠코인을 은행으로 현금화하는 과정을 모두 해보았는데요. 아마도 은행으로 들어오는 시간은 3일에서 5일 정도가 걸릴 텐데요. 확실한 전송 시간은 역시 댓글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두서없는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신다면 앞으로 평생 수수료 걱정 없이 현금화하실 수 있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먼저 mijukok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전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